정말 추웠고 더웠고 대사가 많았고 기억에 많이 남는 추억들이 한가득 제 안에 지금 담겨 있습니다. <laughs> 거의 네.
우영우.
안녕하세요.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우영우 역할을 맡았던 박은빈입니다. 방금 마지막 촬영을 마쳤습니다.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너무너무 사랑해주시고 또 큰 성원 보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이런 감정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. 어떻게 못하겠어. <laughs> 정말 너무 좋은 분들을 만나서 행복하기도 했고 또 즐거운 현장이었지만 그만큼 잘 건강하게 맞춰야겠다라는 책임감이 컸기 때문에 오늘까지 한 번도 아프지 않고 잘 끝낸 제 자신에게 정말 수고했다고 얘기해주고 싶고요. 너무너무 고생한 우영우 팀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오늘까지 촬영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. 한 사회의 어엿한 구성원으로서 점점 이제 신나지는 영우를 연기하면서 자유롭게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이게 생각할 수 있었던 기회가 저에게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 영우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우를 사랑해 주시는 이 마음을 소중한 사람들을 더 보듬을 수 있는 그런 이해 폭이 넓어지는 그런 시간을 한 번쯤 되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